그것도 연습하셔야 돼. 자, 가시죠. 그거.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저희 금병산.
금병산에서.
예, 예, 예.
금병산에 타고 오신 거예요?
예.
대단하시네.
안전산행 하세요.
네, 즐거운 여행.
네, 감사합니다. 뒷바퀴 슬립을 잘 잡아내면서 천천히 내려가 보십시오. 완전히 그렇게 락킹되지 않도록 쓱 굴러가게끔. Go! Go go go! 아, 석진 씨가 홍조견님 어떻게 되신 거예요? <laughs>
홍조급 형님이래, 호국님. 아, 오늘 주한 씨 좀 보나 했더니 머리.
머리. 우후. 아, 솔잎향. 솔밭길. 좋구나. 아하.
후! 우후! 아! 야, 일부러 한 거 아니었었어? Skidding? 아, 나 일부러 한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후. 아, 돌밭길. 아, 오. 딱 이런 거랑 펌핑으로만 딱 해서. 아. 우후. 어이, 먼지야. 아, 자전거를 못 눕혀야죠. 오호. 가운데 돌. 뒷바퀴 더 실어줘. 엉덩이를 더 뒤로 약간 무릎을 더 안 뜬지. 예. 우후. 자, 천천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예. 오케이. 멀리 보고 쏘시고. 오.
탄력 붙여서. 아. 아. 우후. 아, 좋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한 대 더 있습니다. 우와. 아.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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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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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쳐. 마무리. 마무리. 우. 아. 우후. 우후. 막 피스트 펌프 해야지, 막. <laughs> 엄청 하더만, 피스트 펌프. <laughs> 자, 아.
피스트 펌프가 뭐야?
주먹.
아.
코스 어떠세요?